반갑습니다. 김쨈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NVMe 외장형 리더기 가지고 장난을 한번 쳐볼까 합니다. 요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빨라요. 여기 보면 20이라고 적혀 있죠. 20기가 맞나? 20메가, 200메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일 빠른 겁니다. 이건 또 제약도 있어요. 이 20을 쓰려면 이게 이 20이 썬더볼트가 40이잖아요. 썬더볼트도 제약이 있는데 이 제품도 제약이 있는 게 길이가 길어지면 안 됩니다. 이 20의 속도를 다 내기 위해서 케이블 길이가 2m 이런 건 안 되고 되게 짧아요. 그래서 불편합니다. 결론적으로 20이라는 속도를 다 내는 게 힘듭니다. 그리고 이걸 지원하는 건 요즘 Z보드는 많이 기본으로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Gen2 X2라고 합니다. 이상하죠, 이름도. Gen2 X2라고 합니다. 그 밑에는 이제 그러면 10으로, 10기가 맞을 거예요. 그냥 10기가로 할게요. 10기가가 되는 모델 500메가로 떨어지죠. 내용은 이겁니다. 제가 스팀덱을 구매를 했죠. 스팀덱을 구매를 하고 이렇게 작은 메모리가 있는 줄 몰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걸 사면 여기 이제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이 구멍이 아, 요렇게 작은 것도 있나 보다 라는 상상을 했지, 이렇게 작은 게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 왜? 저는 요 정도 사이즈는 봤어요. 요거보다 긴 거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요게 보통 사이즈죠. 보통 사이즈니까 여기 피스에 결합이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작은 것들이 생겼어. 아, 이거는 하이닉스 256기가인데 잘랐어요. 뒷판으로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지금 요걸 보시면 뒤에 보면 이런 게 많잖아요. 이런 건 자를 수가 없어요. 삼성 메모리 같은 경우에도 이 칩 뒤에 보시면 뭐 짜다라 뭐가 많죠. 여기도 뭐가 하나 보이고요. 그러니까 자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스팀덱 사면 들어있던 아주 느리기 느린 칩입니다. 요거 정말 느리더라고요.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요게 벌크로 판매하던 거 다나와에서 샀었는데, 그래서 이 작은 거를 여기다 넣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여기용이거든요. 여기다 놓으면 이상하잖아. 그죠? 근데 또 이렇게 만들고 들고 다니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뭐 이건 여기 자르면 돼요. 근데 이불로 안 잘랐고, 자, 이 자른 것도 있어요. 자, 요거는 요게 들어가거든요. 요게 이렇게. 근데 요 칸을 왜 못 잘랐냐? 이렇게 돌려보면 <laughs> 저항이 있어. 이것도 이렇게 긴 거인데 제가 잘랐거든요. 좀 마음에 드는 게 없을까 없을까 하다가 알리를 심심할 때마다 들어가서 뒤졌어요. 그런데 이 후면판을 안 보여줘. 이렇게 제품을 뭐 이걸 안 보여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 안에서 이걸로 끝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열심히 찾다가 요거 하나를 찾았는데, 요거 보시면 세 번째 쫙 돌려보면 아무것도 없고 여기 세 번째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나사보다 짧으면 좋겠는데 나사보다 짧지는 않지만 여기까지는 자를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거 불량이 날 수도 있는데 요거 잘라서 되는지 안 되는지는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래, 그냥 이거 잘라서 이렇게 쓰면 되잖아 라고 얘기를 하실 건데, 요건 또 전자제품이니까 자성이나 물, 뭐 열, 방열도 안 되잖아요. 그럼 다양한 방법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아주 가장 마음에 드는 이 형태였어요. 이 형태는 여기 앞에도 열리지만 뒤에도 열려요. 이렇게 마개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스크류가 두 개 장착돼 있죠. 자르면 그대로 이 스크류가 장착돼 있어요. 그래서 잘라서 최대한으로 작은 제품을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쓰는 USB 메모리나 SD 카드로 쓰는 그 플래시 메모리들은 수명이 진짜 짧거든요. 언젠가는 날아가요. 아, 이것도 언젠가는 날아가죠. 그렇지만 그 아들은 더 빠른 시일 내에 날아가요. 나 죽는다 하고. 그런데 이런 하드웨어, PC에서 사용하던 이런 제품들은 생각보다 수명이 엄청 길거든요. 뭐 관리만 잘하면. 그래서 이번에는 뭘 할 거냐, 이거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여기에 연결을 하고 이걸 잘라요. 최대한 짧게 잘라요. 그리고 동작 유무를 확인하고 여기다 넣어요. 그리고 이것도 최대한 잘라요. 그래서 정말 슬림한 USB NVMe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요거를 자른 다음에 동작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잘랐습니다. 요거를 꼽아서 동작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올게요. <laughs> 동작 안 하면 어떡하지? 자, 이상 없이 동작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다 장착을 했습니다. 요렇게 만들어졌어요. 이거 좀 아쉬워요. 좀 더 잘랐으면 좋겠는데 저항들이 있기 때문에 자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여기 넣어야죠. 여기 넣고 나머지 여백을 자를 건데, <clears throat> 자, 이게 또 너무 타이트하게 자르면 나중에 또 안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으로 했을 때 한 요 정도 선으로 잘라야 되겠습니다. 요 정도가 맞을 것 같아요. 갖고 와서 수평을 딱 맞추고 반도 못 자르는 것 같은데. 자, 잘랐습니다. <laughs> 엉망진창이에요. 중요한 점인데 알고 있는데도 이 성격이 급해서 못하는 게, 여기 보면 이렇게 깎인 게 아니고 녹은 거에 가까워요. 왜냐하면 알루미늄은 그 실톱으로 이렇게 천천히 자르는 게 맞거든요. 전문적인 기계가 없으면. 근데 이 성격이 다급하다 보니까 그라인더로 밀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녹듯이 됐는데 실제 결과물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좀 안 맞죠? 이쪽은 괜찮아요.
자, 그래서 준비됐습니다. 써멀 패드 한 장 붙였고요. 요거를 끼워 넣습니다. 자, 안쪽에다가 이렇게 끼워 넣어 볼게요. 다 만들었습니다. 자, 요만했던 사이즈가 요만해졌습니다. 디테일은 좀 <laughs> 떨어져요. 여기 좀 상처도 나고, 이 대한민국 사람의 성격 급한 거와 그런 것들이 절묘하게 어울려진 실패작에 가까운데, 실패작은 또 아니에요. 디테일이 떨어진 것 뿐이니까 뭐 쓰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잘 동작하고요. 여기 불도 잘 들어옵니다. 불 들어오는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휴대폰에다가 꽂았고요. 이걸 꼽아 보겠습니다. 뿅. 불 들어오죠? 불 들어옵니다. 잘 들어옵니다. 동작도 잘 됩니다. 자, 이거 구매한 사이트는 알리익스프레스인데 첫 번째 거는 SATA용이에요. 사시면 안 되고 제일 싼 거예요. 중간에 이제 비싼 거부터 조금 더 비싼데 그렇게 많이 안 비쌉니다. 만 얼마 했었던 것 같은데 그 제품을 사시면 돼요. 그건 이제 또 거기서 변화되는 거는 C2C냐 C2A냐의 차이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선을 두 개 주냐 한 개 주냐 뭐 그 차이밖에 없으니까 케이블이 많으시면 그냥 내한테 맞는 거 쓰시면 됩니다. 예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걸 사서 만드실 때는 그냥 철물점에서 실톱 사셔서 천천히 자르세요. 그러면 정말 더 잘 잘립니다. 급하게 막 그라인더로 밀어버리면 다 녹아가지고 디테일도 떨어지고 훨씬 더 안 예쁘니까 저같이 실패하지 마시고 실톱으로 천천히 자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끝났습니다. 예쁘죠? 지금까지 김쨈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